와, 이거 완전 그건데. 아, 요것도 괜찮고 요것도 괜찮고 요것도 괜찮고 어떻게 하냐 이거. 코브라 믿자. 아니 혹시 쌀먹? 쌀쌀 먹먹을 말하시는 건가요? 아, What the fuck? 아니 어떻게 하코 디바인 뽑으면 뭐함? 쓸 데나 있음? 나 뭐야, 내 키우던 인보커도 사실 그거 하코 출신이야. 하코 출신인데 스탠다드로 이사 왔습니다. 네, 하코는 뭐 어떻게 넘어가야 될지 모르겠어. 아, 또 어디냐? 거기서 죽었는데. 있잖아, 이상한 그 의식 나오는데 처음 거기서 보스 잡다가 죽어가지고 연무왕인가? 어쨌든 근데 하코에서 죽고 아씨 그냥 스탠다드 해! 하고 아이템 다 맞추고 하니까 쉽더라. 아 근데 나 지금 그거 템 맞추느라 divine 다 써가지고 제일 중요한 그 보라나? 그거를 못 맞췄어. 그걸 해야지 애쉴이 이제 늘어났는데 큰일 났다. 보라나가 없어, 보라나. 하나, 둘, 셋! 그렇지.
소환 성공. 역시
영웅 광전사의 우주정 요거거든. 무적. 무적의 칼다리스.
가슴 속에서 전사의 심장이 뛰고 있구나.
그냥 업이나 하자 이거.
업그레이드 완료.
보병분대 사이온이 각 섰죠. 5분대대.
진정
태울까요? 내릴까요?
오! 5분 2개. 균열. 아랩에서 가져올 만한 게 앞힘 정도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어!
뻥 뚫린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칼.
군단이
어?
우주정보.
빠르게 앞힘. 사이오닉 빠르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아니 여기 거기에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뻥 뚫린 곳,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칼.
어?
우주정보. 승리는 우리의 것.
반하무인. 망각이나 넣자. 코. 어? 다전이 있네요. 개꿀. 이거는
어디를? 구조선
계속하시죠.
이러면 다전 써줄만 하지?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뭐야? 감기가 날아다녀.
어둠의 길을 걷는다. 너희들에 비해 놀랍도록 용맹하게 싸우는군.
군단의
업그레이드 완료.
오.
와우.
아, 공피? 못 참겠다 이거. 템먼으로 부분 돌려놓고 여기다가 그거 하나 더 하면 되겠네요. 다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내 나루드 용어의 힘, 어둠의 빙도가.
전쟁을 시작할까요?
오! 나오네? 개꿀? 레전드. 이러면
업그레이드 완료.
F 나루드만 뜨면 되는데 버프 때문에 버그는 다음 턴에 버리죠. 나루드만 나오면 아, 이 거의 정석인데? 제라툴의 정석. 여기다 이제 저것도 씌워주면 되고. 와, 끌 봐라. 태급으로 죽여야 되는데 이러면 태급으로 저걸 어떻게 죽이지? 오.
너희들의 빛이 놀랍도록 용맹하게
와우. 아, 반짝. 반제까지. What? 야, 이거는 야, 이거는 막턴에 살상 써주면 되는데? 미친. 역시 코브라. 정예화를 보여주자. 나루드가 어디 있을까? 나루드만 나오면 되는데.
군단이 자라난다.
말라시도 나와야 되고. 나올 건 많아요. 오씨, 미쳤다 그냥. 이거 죽이나? 못 죽일 것 같기도. 여기서 그냥 정예화 딸깍 해서 죽였어야 됐나? 아, 1등 정예화 딸깍 할걸. 진짜 아쉽다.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칼.
뭘 할까요?
뭐? 에라이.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아,
언제든 좋습니다.
에너지가 있었으면 했는데. 물절. 나루두님 어디 계세요? 나와주세요.
군단이 자라난다.
아, 나루두 어디 갔냐. 탈모사 쌓이는 중이니까 상관없긴 하다. 오, 가나요? 가나요? 아, 홈파자한테 안 될 것 같은데. 까비. 이걸 살았네. 다 보냈어야 됐네.
가슴 속에서 전사의 심장이 뛰고 있구나.
오, 끝났다. 후, 알다. 거괴. 알다. 알라쉬. 알라쉬 여기다 바로. 이 정도 나보겠지. 41,000? 나 빼고 다 나루도 있어. 아, 안되네. 아, 큰일 났다. 와, 몇 개야 이거. 아까 죽였어야 됐는데.
진정 유지를 지키었다.
아이씨, 이러면 안 되는데.
탑승 준비 됐나요?
영원히 섬기리라.
단독 작전 맞습니까?
아, 나루드 어디 갔냐. 나루드만 <laughs> 나오면 되는데. 나루드만 나오면 되는데. 나루드가 안 나오네. 나루드가. 아니, 나루드 어디 갔냐 진짜.
위험합니다.
오, 공성전차 개뜯기는데. 나루드 환장하겠네 씨.
가슴 속에서 전사의 심장이 뛰고 있구나.
오, 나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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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쳐버리겠다. 아니, 나루드 어디 간 거야? 하나네.
군단이 자라난다.
이러고 그냥 가기야.
너희들에 비해 놀랍도록 현명하게 싸우는.
아, 진짜 나루드 미쳐버리겠다.
너희의 존재가 느껴진다.
아니, 나루드 어디 갔냐?
명령 내리시죠.
하나가 안 보여.
네 존재가 느껴진다.
미쳤음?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개반데? 아, 이거 지면 나루드 없어서인데.
군단이 자라난다.
오. 그렇지. 후.
너희들에 비해 놀랍도록 현명하게 싸우는.
나루드가 안 나오는 억가가 있었지만 제라툴의 정석 해버렸다. 여기에 테란 했으면은 진짜 좋았을 것 같긴 한데. 공속이죠, 테란 저거는. 공속 20%라 그렇게 크진 않네요. 아, 오케이, 지지.